안녕하세요. iMobie Korea입니다. 최근 핸드폰의 카메라가 점점 강화되면서 많은 분들이 핸드폰으로 사진도 찍고 영상도 저장합니다. 어떤 사진은 우리 인생의 중요한 순간을 기록하기도 하고 일부 사진은 중요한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때문에 중요한 사진이 분실되면 여러분들에게 불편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경우에는 사진의 분실이 사실 영구적으로 삭제되지 않고 핸드폰으로 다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갤럭시에서 삭제된 사진을 복구하는 4가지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같이 시도해봅시다. 갤럭시에서 사진을 삭제하면 그 사진이 아직 핸드폰에 저장되고 다만 보이지 않은 저장소, 즉 갤러리 휴지통에 임시 저장하게 됩니다. 갤럭시 메인 화면에서 갤러리 앱으로 들어가 더보기 버튼을 누르고 팝업창에 있는 휴지통을 클릭하세요. 휴지통으로 넘어간 후 복구하려는 콘텐츠를 찾아서 길게 눌러 선택하고 복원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때 사진이 갤러리에 다시 돌아갑니다. 하지만 삭제된 사진은 30일 동안만 이곳에 저장되며 30일을 넘겼다면 별도의 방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 방법은 삼성 휴대폰에만 적용됩니다. 삼성 계정에 로그인하여 휴대폰 백업을 실행했다면 백업을 통해 사진을 복원할 수 있지만 일반적인 블로그 글은 계정과 백업으로 이동하여 백업을 복원하도록 안내합니다. 근데 열어보면 사진이나 동영상 유형은 없고 연락처 등의 데이터만 복구됩니다. 실제로 삼성 클라우드 인터페이스로 돌아가서 원드라이브와 갤러리 동기화를 켜야 합니다. 만약 동기화했다면 실수로 핸드폰에 있는 사진이나 영상을 지운 후 여기로 들어가면 삭제된 파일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진을 선택하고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사진을 핸드폰으로 복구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원드라이브 동기화를 켜지 않았지만 휴대폰에서 구글 계정에 로그인했다면 일반적으로 구글 드라이브 백업이 기본적으로 시작됩니다. 계정과 백업에 가셔서 구글 백업의 사진과 동영상 백업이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있다면 구글 포토를 열면 갤럭시에서 모든 동기화된 사진을 볼 수 있고 그 중에서 갤럭시에서 삭제된 사진을 찾아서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됩니다. 만약 당신이 구글 포토에서도 사진을 실수로 삭제했다면 그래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구글 포토에도 휴지통 기능이 있고 구글 드라이브 동기화를 켜면 삭제된 사진을 60일 동안 여기에 보관할 수 있습니다. 휴지통에 들어가셔서 필요한 사진을 선택하고 복구하시면 됩니다. 근데 원드라이브와 구글 드라이브에서 다 백업이 없다면 다음 방법을 이용해야 합니다.
이 방법은 DroidKit을 통해 백업 없이도 갤럭시에서 영구 삭제된 사진을 복구할 수 있습니다. DroidKit은 화면 잠금 해제, FRP 우회, 데이터 복구, 시스템 복구 등을 포함하여 거의 모든 안드로이드 문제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먼저 컴퓨터에서 DroidKit을 설치하고 DroidKit에서 데이터 복구 가서 기기에서 빠른 복구 모드로 진입하세요. 다음으로 화면에서 데이터 사진 및 영상을 선택하고 시작 버튼을 클릭한 다음 갤럭시를 컴퓨터에 연결하세요. DroidKit을 처음 사용하는 경우 소프트웨어 팝업 지침에 따라 설정에서 개발자 모드를 켜고 USB 디버깅 기능을 켜세요. 이어서 갤럭시가 신뢰 팝업을 띄워 컴퓨터를 신뢰하도록 허용하면 DroidKit은 핸드폰에 있는 데이터를 스캔을 할 거고 삭제된 사진을 찾기 시작할 겁니다. 하지만 DroidKit은 핸드폰에 있는 사진을 저장하지 않기 때문에 데이터 유출의 위험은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스캔이 완료되면 삭제한 사진을 모두 볼 수 있으므로 원하는 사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래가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 휴대폰에 직접 복구하거나 컴퓨터에 저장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기로 버튼을 클릭하면 복구가 시작된 겁니다. 잠시 기다리면 예전에 갤럭시에서 삭제된 사진을 갤러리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갤럭시 영구 삭제된 사진 복구하는 4가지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중요한 사진이 사라진다면 이 영상에서 제시한 방법 중 적절한 방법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휴대폰을 잘 다루지 못하거나 휴대폰에서 영구 삭제 사진을 복구하고 싶다면 전문 복구 도구인 DroidKit을 추천합니다. 이 도구를 사용하면 단 3분 만에 모든 중요한 사진이 장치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팁을 얻기 위해 채널 구독을 잊지 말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